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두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네이처셀이 강보합 정도로 거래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온 상승 기조 그대로 이어나가고 있죠. 자, 지금 시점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어, 특히 이제 종배열의 추가 상승이 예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점에서 물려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자, 왜 그런지 이번 영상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영상 집중 부탁드릴게요. 자, 네이처셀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 받으면서 미국 시장 진출 기대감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죠. 특히 줄기세포 관련 화장품, 그 다음에 배양 배지 이쪽으로 이익이 잡히기 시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 새로운 줄기세포 관련한 소식이 나오면은 연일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 부분을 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달 십육 일 세계 최대 바이오 제약 박람회가 열립니다. 미국 보스턴에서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 국내 팔십 개 업체가 참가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글로벌 제약사들하고 미팅, 미팅에 따른 파트너십 강화 소식이 나올 수 있거든요. 뭐 사실 지금부터 비밀리에 미팅이 잡혀서 뭐 조율 단계에 들어가고 있다, 이런 찌라시도 돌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새로운 추가적인 계약건이 나오기 전에, 이미 뉴스에 터트리기 전에 세력들은 냄새를 맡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이게 제가 늘 강조드리는 세력 스케줄입니다. 자, 세력들은 지금보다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명분, 증거가 잡히면 사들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주가가 만 원이다. 앞으로 이만 원, 그리고 삼만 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증거, 명분이 잡힌다면 자, 꾸준히 주가를 사들이면서 끌어올리고요. 목표가에 딱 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파는 게 일반적입니다. 우리도 세력처럼 똑똑하게 거래를 해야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데 목표가가 생각보다 쉽지 않죠. 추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목표가 차트예요. 목표가 차트에는 목표가가 세 개가 있거든요. 여기 회색 점선이 목표가 일, 주황색이 목표가 이, 파란색이 목표가 삼입니다. 자, 세력들은 돈을 어느 정도 쓰느냐에 따라서 상, 그 다음에 중, 하 이렇게 나누거든요. 보통 목표가 일, 이를 타겟으로 들어와요. 자, 그런데 진짜 돈을 좀 크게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력 스케줄이 발동이 되는 거죠. 이럴 때는 목표가 삼가 타겟이 되는데 네이처셀 잘 보세요. 주가가 바닥을 잡고 올라가죠. 목표가 일에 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고점이 되면서 빠지든지 아니면은 추가 상승을 보이면서 목표가 이가 타겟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고점을 만들고 조정을 보이죠. 자, 그러면서 다시 힘을 모아서 움직이게 되는데 목표가 일에 왔고 돌파를 하면서 목표가 이에서 역시 고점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빼버리죠.
이게 바로 목표가 차트의 위력이에요. 고점에서 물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전의 차트를 길게 놓고 보더라도 목표가 일에서 어김없이 고점을 만들고 빠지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리고 급피치를 쏘았을 때도 목표가 삼에서 진짜 고점 만들고 주가를 죽여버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나보면은 와, 이런 자리에서 잘 팔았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보시는 차트는 네이처셀의 현재 주가가 아니에요. 제가 현재 가격에서 목표가는 구독자님들하고 공유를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영상에서는 불가피하게 이전 차트로 설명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 네이처셀을 들고 있어서 목표가가 궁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편하게 요청 주시면 됩니다. 제가 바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기 제 번호가 보이시죠? 제 번호로 목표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돈 받고 보내드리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보내드리는데 대신에 가격대에 오면은 꼭 물량 정리 하셔야 됩니다. 물량 조절이라도 하셔야 돼요. 지나보면은 와, 고점에서 진짜 잘 팔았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세력 스케줄이에요. 목표가는 제가 잘 팔 수 있거든요. 결국 세력들이 사들일 만한 명분, 이 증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 설명드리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이 세력 스케줄이에요. 특히 외국인, 기관, 큰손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익의 성장 모멘텀, 이게 담보되는 세력 스케줄은 말 그대로 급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재무제표 말씀을 드리죠. 네이처셀 잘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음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적자였거든요. 자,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적자폭이 줄어들면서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네이처셀의 주가가 연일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내년 이익이 증가를 하게 된다면 주가는 조정을 받더라도 훨씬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지금 주목을 하는 이유가 연구개발 기업은 본격적으로 수익이 창출되는 순간 시장의 반응이 엄청 뜨겁거든요. 앞으로 이 이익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특히 이익의 성장이 담보가 안 된 급등은 말 그대로 공매도의 타겟이 되면서 주가가 엄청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요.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조인트 스템이 한국에서 디자인한 이 결과값이 미국 에프디에이의 인정을 받았거든요. 미국에 진출해서 이익을 증가시키는데 막강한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단타, 장기 투자 전부 다 네이처셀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특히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오사카 박람회에서 엄청나게 좋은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추가 수주 기대를 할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이익의 성장이 담보가 된다면 이전에 엄청나게 급등했던 종목들이 있어요.
얘네들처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똑같아요. 자, 사례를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있죠. 이천십구 년도에 빨간 웅덩이, 여기가 돈을 엄청나게 써서 매집을 했던 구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매집 차트인데 일 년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만 오천 원이었던 주가가 팔십구만 원까지 스물아홉 배 넘는 급등을 보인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뭐 때문에 이익이 증가를 했나요? 바로 K방산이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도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이천이십 년 빨간 웅덩이에서 돈을 써서 매집이 엄청나게 이루어졌죠. 일 년 가까이 매집이 되면서 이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칠만 구천육백 원까지 스물다섯 배 넘는 폭등을 보였습니다. 뭐 때문에 이익이 증가했습니까? 바로 전기차 모멘텀이 부각된 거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삼양식품 마찬가지예요. 이천십사, 이천십육 년 이 년 삼 년 동안 매집을 하면서 이만 원이었던 주가가 백이십삼만 원까지 육십 배 넘는 대폭등을 보였습니다. 자, 뭐 때문에 이익이 증가했습니까? 바로 제품군들의 판매가 급증을 했죠. 국내에서 해외 쪽으로. 그러면서 이익이 폭등을 한 거예요. 이게 바로 진정한 급등주입니다. 특히 이익의 성장이 담보된 급등주는 테마주처럼 한 달, 두 달 반짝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조정을 받았다가 더 위로 올라가는 게 일반적이죠. 자, 그래서 네이처셀 이런 급등주들처럼 올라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관련 내용들 업데이트하고 있거든요. 매일 시청 바라겠고요. 특히 이번에 삼성이 노리는 이 주식도 이익의 급성장이 담보되어 있어요. 이들 급등주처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꼭 관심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이 주식 사은품 하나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경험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이 수천에서 수만 퍼센트의 급등을 보였던 주식들 공통점 잘 알고 계시죠? 바로 실질적인 모멘텀입니다. 자, 특히 독점으로 가는 인수합병이 결정이 되는 순간 말 그대로 세력 스케줄이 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결과는 대폭등인데 이번에 이 주식이 바로 이 삼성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재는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역대급 호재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자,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이번에 수천, 수만 퍼센트의 급등이 바로 이 주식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요. 자, 왜냐하면 보시면은 차트는 완성이 되었어요. 자, 빨간 웅덩이에서 큰 돈을 쓰면서 일 년가량 매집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 스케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대한민국을 넘어서 글로벌 탑 기업인 삼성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엄청난 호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주식까지 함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아직 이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더 집중하셔가지고 인생 역전 기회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삼십 대에 오억 정도 주식에 배팅을 했는데 천이백억을 벌었다. 셀트리온에 삼천오백만 원어치 사가지고 십 년 동안 들고 있었는데 십오억이 되었다. 이런 기사들 보셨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기업의 가치가 일 년, 이 년 반짝 오르는 게 아니라 수십 년 동안 꾸준히 증가를 하게 되면 주가는 역대급으로 터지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 삼성의 선택을 받고 기업 가치가 급등할 거라는 것은 너무나도 명백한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인생 마지막으로 거둘 수 있는 꿈의 수익률 십오억 천이백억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자, 삼성이 수년간 준비했던 이 주식을 공유한다는 것은 저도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인생은 내 주변의 모든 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공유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께서도 제가 하는 일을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요. 주변의 모든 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삼성의 선택으로 역대급 상승을 보일 이 주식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인수합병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저 백두산이 누구나 행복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대박 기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보다 더 중요한 게 세력 스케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것도 직장 다니고 먹고 살기 바쁜데 대박 정보를 찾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번에 함께 공유드리는 세력 스케줄이라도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주식 십 년에 한 번 터질까 말까 한 역대급 호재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스스로 판단을 하시겠지만 저는 기회 정도는 공평하게 드려야 되지 않나. 자, 그래서 이 주식과 함께 세력 스케줄까지 공유를 드릴 건데요. 역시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세력 스케줄까지 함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드립니다. 수천, 그 다음에 수만 퍼센트의 급등을 보였던 주식들 결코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터지는 거거든요. 자, 이 주식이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에 있어서 최고의 주식이 될 것임을 자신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